네, 오늘은 마가복음 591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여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간 여자들. 그들은 빨리 나와서 천사가 나타났을 때 예수님 부활하셨다, 갈릴리 먼저 갈 것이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은 거꾸로 이제 빨리 나와서 무덤에서 도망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그 반사 반응이라 그러죠. 우리가 놀라운 거를 만나면 반사 반응으로 그 놀라운 것에서 막 도망을 치는 거죠. 그래서 그 자기도 모르게 막 이제 막 도망가는 거예요. 너무 놀라워서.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떨림과 놀람이 있었습니다. 그죠? 부활했다는 것을 직접 목도했으니까 너무 놀랐고, 또 천사를 직접 봤고, 천사 얘기를 들었으니까 얼마나 놀라겠어요. 또 떨리겠어요. 그러니까 놀라움 때문에 막 무덤에서 드디어 도망갑니다. 아무에게 아무것도 말을 못했는데, 이상해요. 아니 지금 이들이 제자들한테 가가지고 이거 얘기하거든요. 얘기하죠. 근데 사실은 이들이 이제 내려올 때 베드로 요한을 만납니다. 만나서 베드로 요한이 또 올라가거든요. 여기 아무에게도라는 것은 사실은 좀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이들이 지금 뭐 누구한테 말하겠어요? 이들이 지금 결국은 같이 있는 제자들에게 갈 텐데 아무에게도 아무것도 말하지 못했는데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말을 못하는 거예요. 두려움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입이 닫힌 거예요. 이 표현은 사실은 쉽게 말하면 이게 어디 말할 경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 너무나 기뻤기 때문이죠. 너무 기쁘고 너무 놀라우니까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드디어 살아계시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리고 부활하셨는데 이것도 놀라운데 세상에 먼저 가신다 말씀하셨고 천사 만났고, 그러니까 지금 이 여자들은 지금 너무나 흥분돼가지고 말도 못하는 상황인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부활을, 예수님의 어떤 리얼리티를 우리가 경험할 때 사실 우리는 그 리얼리티 앞에 우리가 그냥 가상적으로 예수님 살아계셔, 우리 안에 계셔 라는 것과 실제로 우리 안에서 어떤 말씀을 주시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사실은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요. 살아계시다는 것을 아는 것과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그때는 자지러지는 거예요. 내게 이런 말씀을 하시다니. 너무 놀라고 충격적인 거예요. 됩니다. 저는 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은요. 근데 처음에는요, 진짜 놀랐어요. 어떻게 하나님이란 분이 꿈에 나한테 말씀하실까? 아, 진짜 이건 처음에는 막 너무 놀라울 만한 일들이에요. 또 하나의 음성을 제가 듣는 초창기에는요, 마찬가지였어요. 아, 진짜 어떻게 나한테 말씀하실까? 막 귀를 막 빼기도 하고, 이럴 수가 있나? 그런 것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저도 사실은 이거를 말을 아무한테 못했어요. 제가 교회를 개척하는 50세가 되기까지요, 전 제가 만난 하나님을 아무한테 말 못했습니다. 누구한테도 말 안 했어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오해 살까봐도 있고요. 또 이런 흔한 일이 아니거든요. 제가 만난 하나님은 흔한 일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드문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드문 일을 말해가지고 덕이 될 것 같지도 않고, 또 한 가지는 혹시라도 내가 내 자신을 말해가지고 나를 또 높이 이해할까봐 뭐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 때문에 안 하고, 개척해서 제가 처음으로 이제 네이버에 내가 경험한 내용들을 공개를 시작한 거예요. 사실은요. 이 블로그에. 그전에는 아무것도 말 안 했습니다. 그전에 내가 받은 영별이라든가, 그전에 받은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라든가, 하나님 만난 이런 내용들을 한마디도 안 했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아무한테도 말 안 하는 겁니다. 물론 이집사한테도 말 안 했죠. 거기도. 아무도 말 안 해요. 그 이유는 딴 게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너무나 사실 어떤 그 두려운 마음은 두려운 마음이랄까? 이럴 수 있나? 신앙의 세계라는 게. 아니 정말로 이 성경을 내가 많이 읽어봤고 또 만난 이야기가 있는데 이건 나한테 이게 일어나다니 이건 정말로 어떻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어쩌면 이 구절이 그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하나님을 내가 직접 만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리고 또 그전에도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책망도 많이 받고요. 책망을 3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책망도 많이 받고 뭐 이런 내용을 내가 누구한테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너를 책망한다 그럴 때 저만 믿나? 할 거 아닙니까? 또 영매를 통해서 지적 하나 보여줄 때 그러면 뭔가 이거 완전히 오해감들 사실은 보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거는 직접적인 계시기 때문이에요. 직접 계시. 이 직접 계시가 굉장히 사실은 저한테는 두려운 내용이었어요. 이 직접적인 계시를 말하면 대부분 오해합니다. 또 한 가지는 뭐예요? 뭐 마귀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 계시가 마귀 역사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마귀 역사로 또 귀신이 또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또 말을 할 수가 없고요. 하여간 어떤 영적인 그런 영적인 그 떨림이 항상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나에게 감동 가운데 나타나셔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때로는 나의 죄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때로는 제가 애통이 일어나는데 그것이 이제 애통이 거의 3년도로 기억됩니다. 제가 차만 타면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막 솟구치는 거예요. 이 눈물을 떠나서 내 안에 막 비명이 질려지고 고함이 쳐지면서 엄청난 고통이 막 오는 거예요. 그것을 경험할 때 제가 두려워서 제가 이제 오히려 일부러 차 타기를 두려워했어요. 혼자 두려워했어요. 차를 타면 타가지고 기도하면 이거는 막 콧물, 뭐 눈물, 가슴에 북받침 이게 막 솟아나는데 이게 내가 두려운 거야. 이게 마귀인가? 어우, 처음에 제가 마귀로 오해했어요. 얼마나 많은 그 애통을 넘어서 이거는 그 오열이 오열. 오열이 오는데 너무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체가 안 되는 거야, 막. 나중에 알게 됐죠, 사실은요. 이런 현상들을. 사실은 이게 내 안에 어두움과 내가 싸우는 가운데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사실 이게요. 어두움이라는 것 때문에 내 영이 막 싸우면서 어둠과 강하게 싸우면서 이런 현상인데, 그때 내가 너무 두려워서 막 처음에 내가 1년을 막 막 이걸 못했어요. 나중에 1년 뒤에 아, 하나님의 역사구나 깨닫고 내가 그 전에 내가 이걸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 그러니까 직접 계시가 아니더라도 나한테 이런 현상을 내가 말하기가 참 두려운 거예요. 우리는 이 종교 기독교 속에서 말이죠. 이 직접 계시라든가 직접적인 만남 쪽으로 할 때 사실 많은 경우에 이게 사실은요, 이게 본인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인데 사실은 이게 말하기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이제 그때 이 막 오열이 일어나는 그런 기도를 드릴 때, 그때 이제 뭐가 있었냐면요. 이 내 안의 어둠과 내 안의 성령님이 막 각축전을 벌이는 것을 내가 알았고, 근데 그런 현상을 사실 제가 나중에 또 보게 됩니다. 그 빛 가운데 있다, 어둠 가운데 있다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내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 대부분은 빛 가운데 올라가죠, 신앙이. 근데 어두운 가운데 올라간 건 뭐예요? 그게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요, 그 어떤 강한 오열이 올라옵니다. 그런 거 안 올라옵니다. 그죠? 그 오열이 막 싸울 때는 거예요. 저 처음에 굉장히 두려웠어요. 제가 그 주체를 못했어요. 막 너무 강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사실 오늘 제가 오늘 처음 공개해서 이것도 사실은요. 공개를 못했어요. 그 오열은요, 상성을 초월해요. 애통도 아니고 어디 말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누가 들을 때는 저 귀신 들렸지 할 정도로 한 오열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는 신앙세계 속에서 누구에게 말을 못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이제 시간 지나서 그게 이제 증명되어서 공개하는 것이 증명되어서 이런 거예요. 제가 우리 안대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통변이 증명되었죠. 그러니까 제가 이것을 또 말하는 것이지 증명 안 되면 말을 못하는, 증명 안 되면. 왜? 그 역사를 어떻게 이해할 거예요? 지금 이들이 본 천사나 이것이 마귀면 어떡할 거예요? 그죠? 아니, 하나님 마귀도 가장할 수 있거든, 하나님은요. 그러니까 이제 마귀 역사하면서 어떻게 증명합니까? 나중에 그것이 증명할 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뭐예요? 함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말을 못해요. 함구하는 거예요. 아무도 못합니다. 제가 뭐 성경을 번역한다든가 뭐 하나님의 예배를 드린다든가 이런 거야 뭘 말할 수가 있어요. 옛날에도요. 예, 사실 번역도 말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번역도. 제가 번역한 내용을 내가 공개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역사가 일어날 때 그걸 우리가 말을 하면 좋은데 사실 떨림과 두려움 때문에 말 못합니다. 그렇잖아. 이게 마귀 역사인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마귀 역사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임을 내가 증명된 시점에 때 그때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증명됐느냐? 그래서 이제 네이버에다가 공개해가지고 반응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여전히 실패한 게 영문멸이었어요. 제가 직접 만난 내용들을 사람들이 뭐 수긍할 수가 있겠죠. 근데 뭐가 안 되느냐? 사람들은 여기는 동의가 안 되더라고요. 뭐냐면 훌륭한 목사님들이 지옥 가는 여기는 동의가 안 되더라고요. 아무도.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이것을 후회했어요. 이 부분은 동의가 안 되는구나. 내가 하나님을 만난 내용이야. 그럴 수 있구나 할 수 있는데 이건 아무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 부분을 말하는 걸 내가 후회했고, 아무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천국 지옥을 말할 때 지옥 간다 선언하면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요? 그렇게 우리는 인간은 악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그런 얘기 들을 때 내가 지옥 가는구나 하고 회개하고 돌아서면 되는데 아무도 안 돌아서요. 또는 이제 도전받고 돌아서려 하다가도 그 돌아섰음을 오해해가지고 조금만 진보될 뿐이지 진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인 계시들, 천국 지옥에 관한 계시들, 하나님의 음성, 꿈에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든가 이런 하나님을 만난 그런 체험들과 그런 각종 이런 일들을 말하면 이건 사실은요, 다 좀 두렵고 어려워요. 두렵고 어려워요. 왜냐하면 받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스스로도 마음이 두려운 마음이 있죠. 정말 하늘에서 왔는가? 라는 두려운 마음이 있죠. 나중에 이제 이들이 이제 직접 예수님을 만나 뵙고 또 갈릴리 갔을 때 오셨고 했으니까 나중에 또 자신 있게 증거하겠죠. 나중에 시간 지나면요. 하지만 그 사이는요, 정말 말하기 어려워요. 하나님 역사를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 신앙 세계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좀 특별한 내용들은요, 사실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말 못하고 있다가 이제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그때 이제 공개를 하고 이제 반응을 본 겁니다. 봤는데 여전히 깨닫기 어려운 거, 이해할 수 없는 거, 사람들은 자기가 지옥 간다는 말을 도저히 용납을 안 한다는 사실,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건 도저히 용납을 안 해요. 이것만큼 더 좀 용납 안 해요. 왜? 그만큼 사람들은 천국을 확신한다는 얘기예요. 천국을. 제가 갖고 있는 연구를 통해서는요, 천국 거의 없어요.
참 드물게 천국이 있어요. 근데 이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인 99% 지옥 간다는 걸 포스터를 만들었을 때 그게 지탄을 받은 거예요. 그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만난 내용, 이 경험한 내용들을 의해서 그 영적인 게 있잖아요. 환상이나 계시나 해서 이제 갖고 있는 내용들이 있죠. 물론 제가 지금 이제 이사야서라든가 지금 성경을 통해서 제가 이제 그것을 증명해내고 있죠. 그 내용들을. 내가 받은 내용들이 성경을 증명해내고 있지만, 그러나 일반 사람들은 너무나 별로 같은 먼 나라의 얘기 사실은요. 먼 나라의 이야기. 뭐 그런 걸 될 수 있는가? 그러니까 먼 나라 이야기고, 그러니까 도저히 접촉적이 없는 거예요. 성경에 이미 다 돼 있는데, 성경에도 천국의 어려움이 나와 있고, 성경에도 계명준수가 나와 있고, 성경에 죄 씻음이 다 있어도 그것마저 이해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마저 말하기 어려운 거예요. 진리마저도. 그런 지적 계시만이 아니에요. 진리마저도 소화가 안 돼. 진리마저도. 그러니까 진리를 말해도 안 받아주고, 그래서 직접 계시도 안 받아주고, 그래서 우리의 입지가 굉장히 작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예요? 결국 하는 게 번역과 출판과 판매예요. 결국은 이제. 이거는 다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 성경책을 내가 뭐 번역 바르게 했는데 뭐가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 가장 기초기만 못하는 거예요. 이거밖에. 나중에 이제 그들도 진리에 눈을 뜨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접촉하게 되면 그때 드디어 이제 자기도 체험하고 이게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구약에는 이런 모든 내용들이 지금도 가능한 사실을 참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구약에 있는 그들과 신앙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구약에 있는 내용들 전부 다 지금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는 내용들보다요. 근데 그걸 이야기밖에 스토리밖에 이해 못해요. 왜 못 들어드냐? 너무나 신앙이 얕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방인들의 구원이 사실은요, 건너면 많지만 구원이 적죠. 구원이 적죠. 왜냐면 이방인들은 워낙 죄가 많아요. 죄가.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 사람들은 죄가 좀 적죠, 아무래도. 적죠. 근데 이방인들은요, 문화가 불신 문화에서 자랐기 때문에 너무나 많이 침습당해서 마귀한테. 그러니까 마귀가 너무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강하니까 하나님의 진리에서 올라가기가 너무나 많은 거 어려워요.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리를 말하면 여기에 잘 받기가 어려운 구조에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비진리에서 막 헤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눈을 떠가지고 진리를 조금 바라볼 정도예요.
우리가 이제 하는 기초적인 작업, 성경을 번역하고 출판하고 판매하면서 뭐예요? 우리는 이제 진리의 눈을 조금이라도 뜨게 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성경 모르기 때문에. 성경을 너무 모르고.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직접적인 만남도 도저히 이해 못하고 성적도 이해 못하니까 우리는 이제 우리가 하는 것은 이제 성경을 번역한 다음에 이것을 뭐예요? 제가 강해를 통해서 가르침을 드리는 거예요. 가르침. 이 가르침이 좀 와야만 뭐예요? 그 다음에 거기에 근거해서 드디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통해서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요. 꿈의 계시라든가 각종 하나님의 영적 현상이 다 경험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구약의 인물처럼 우리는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